드론 4종 자격증 취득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한국교통안전공단 배움터에 들어가고요. 회원가입을 하시고요. 수강 신청을 하시고 수강을 들으시고 시험을 치르시면 자격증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요게 끝이에요. 지금 4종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이유가 4종 자격증의 기간은 없고요. 무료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공부를 안 하셔도 됩니다. 현재는 그래요. 그래서 지금 따시는 걸 추천드려요. 4종 자격증은 250g 이상 2kg 이하의 드론들을 사용할 수 있고요. 여기에 속하는 드론은 대부분의 취미용 드론입니다. 그러니까 4종 자격증만 따놓으시면 지금 현재 모든 취미용 드론을 사용하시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자격증이 없이 비행을 하다가 걸렸을 때 300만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고 실제로 제 주변에서 200만원의 벌금을 받았다라고 얘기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는 이 순간 바로 자격증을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바빠서 미뤘던 분도 그냥 수업 먼저 들으세요. 시험은 나중에 또 치러도 되니까. 수업 6시간을 다 채워 놓으셔야지 시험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시험은 틀리면 또 보면 돼요. 자, 그러면 바로 알려드릴게요.
인터넷을 열고 네이버나 구글이나 상관없습니다. 한국교통안전공단 배움터 라고 검색을 하시면 TS 한국교통안전공단 여기에 들어가시면 되고요. 들어오셨을 때 이렇게 창이 여러 개 뜹니다. 요거는 오늘 하루 동안 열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회원가입을 하셔야죠. 회원가입 누르시고 일반 회원 가입하기 누르시고 약관 동의를 하셔야 돼요. 약관 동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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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 하시고 동의합니다. 하시면 인증 방법, 휴대폰 인증을 하겠습니다. 가입을 하시고 나면 로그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로그인을 눌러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누르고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로그인을 하셨으면 이제 수강 신청을 해야 됩니다. 수강 신청에 수강 신청을 누르시고요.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4종 무인 멀티콥터 6시간 요거 써져 있죠. 저는 신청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신청서 조회라고 나오는데 요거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수강료는 무료입니다. 그래갖고 필요한 부분들을 적고 나면은 신청이 완료됩니다. 신청하고 나서는 나의 강의실에 들어갈 수가 있게 돼요. 나의 강의실로 들어오시면은 무인 동력 비행장치 4종 무인 멀티콥터라고 있고요. 여기 강의실이라는 게 있습니다. 파란색으로 이걸 클릭해서 들어갈 수가 있어요. 만약에 수업을 오늘 1시간을 들었어. 아니면 10분을 들었어요. 그러고 나서 다음에 들어올 때는 이렇게 나의 강의실로 와서 이어 들으시면 됩니다. 강의실 들어가시고 여기 교육 안내해 가지고 자동차 운전하다가 보지 말라고 이렇게 동의 비동의 있는데 동의를 누르셔야 됩니다. 동의 확인 누르시고 이제 학습하기, 학습을 해야 되는 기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기간은 굉장히 넉넉하게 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목차가 7개가 있습니다. 항공안전법, 항공사업법, 이렇게 다 있는데 학습하기를 눌러서 항공안전법에 50분, 항공사업법에 55분 이런 거를 전부 다 학습하시면 돼요. 누르면은 이렇게 페이지가 뜨고요.
증명, 무인 비행장치와.
시작을 누르면 이렇게 보게 됩니다. 물론 공부를 잘 하시면 되겠지만 바쁘시면은 아무튼 모든 거를 다 보고 나시면 시험을 치를 수가 있습니다. 6시간을 채우고 나면은 시험을 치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시험을 치르시는데 공부를 안 해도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 이유가 지금 현재는 이런 게 돌아다녀요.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됩니다. 드론 4종 족보 <laughs> 자동 완성이 되네요. 이렇게 족보라는 게 나오고 여기 맨 위에 있는 거 한번 눌러볼게요. 이분이 올려놓은 걸 눌러보면은 이렇게 족보가 떠 있습니다. 요거는 문제와 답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검색을 하셔서 답을 찾아보시면 돼요. 관성 측정 장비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은, 문제가 만약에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컨트롤 F 해가지고 관성 측정 뭐 이런 식으로 쓰면은 하나를 찾았다고 나오잖아요. 이렇게 해갖고 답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없는데요? 하면은 다른 기출 문제가 또 있죠. <laughs> 여기 보면은 족보 2차 공유, 3차 공유 그렇게 있죠. 여기에서도 말씀하시는 것처럼 컨트롤 F 해갖고 찾으면 돼요. 조금 귀찮을 수 있어도 4종 자격증을 취득하는데 문제는 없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되면은 한국교통안전공단 배움터에서 수료증 발급을 누르셔서 수료증을 발급을 하시면 됩니다. 수료증을 발급하시면 프린터도 하실 수 있지만 파일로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 파일은 잘 저장해 놨다가 드론 원스톱에서 비행 촬영 신청하실 때 자격증에 대한 란이 있거든요. 그 란에 넣을 수 있는 자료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 파일은 잘 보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따기가 쉽거든요. 좀 귀찮을 뿐이지 드론에 관심이 있거나 드론을 가지고 있다면은 4종 자격증은 미리 혹은 귀찮아도 빠르게 준비해 놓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드론에 관심이 있거나 드론을 구입하셨거나 드론을 구입할 예정이라면 제 채널을 구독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끝!
드론 원스톱을 이용해서 비행 촬영 신청. 비행 촬영 원스톱 신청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수지, 해수욕장, 국립공원, 문화재, 청와대에 있는 보통리 저수지라는 곳을 촬영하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거하고는 별개입니다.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지만 첫 번째로 확인할 거는 이런 겁니다. 그러면은 자격을 내가 비행
점내 관제권을 잘 시키면은 여기가
여기 같은 경우도 보안사항을 꼭 보셔야 됩니다. 보안사항에 나와 있는 대로 하시면 돼요. 촬영을 조건부로 승인합니다. 일부 지역이 비행 제한 구역 및 군사시설로 설정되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구독하시고 알람 설정을 하신다면 예! <laughs> 실시간 라이브를 놓치지 않을 수 있고요. 최초 공개되는 영상을 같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서 뭘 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